하, 하.
핵이다! 핵이다! 날아간다! 날아가! 날아가!
어디?
보급 먹는다! 핵이다!
와, 도라이!
<laughs> 핵이 보급 먹는다! <laughs>
윈스클. 탐방한 팀에 해집한 팀, 육집한 팀. 육집, 해집, 탐방. 빨리 털고 육집 다, 그 저거 다 들게 내가. 하나 나와있어. 나 갇힘. 필, 필, 필. 제 필, 세대.
필기절, 필기절.
끝.
일자집. 지붕 탈 수 있는 일자집.
오케이.
소리 내지 마, 소리 내지 마, 소리 내지 마. 집 안에. 베리니.
음. 지붕 타는 중.
집 쪽에서 붙는다요. 나 고상.
어딨냐? 아.
이, 이 능선. 도와줘, 나 피, 피 없어.
잠. 확산. 오.
와, 나 피 가면 시간 없는데.
나, 나 한 바퀴 돌았어, 한 바퀴.
얘 손 들고 쏘는데 나 그거에 다 박혀서 죽을 뻔했어. 오른쪽 쏘는 거에.
<laughs>
와, 나 살발해라. 육 배 남는데 필요?
옆에, 음.
응.
응.
집 안에 있거든요.
나 얘네 지금 시야 보는 중.
응, 안 줄 거야. 탐방도 있다 했나?
음.
일단 육 배 가지고 헐레벌떡 뛰어, 뛰어갈.
야! 보고 핑 찍을게.
어, 왜?
<laughs> 여기 일 번 핑 떨어지고 있어.
거짓말 안 속아.
왜 안 보이지? 털고도 남을 시간 아닌가?
나 뭐 보급 먹으러 가라고?
너 안 먹으면 내가 먹고 얘네 정리하고.
탐방 보고 가야 되지 않을까?
남이 보러 왔어. 왼쪽 집 안 들어있어.
나 하얀 탈게.
나왔다. 오.
기절 많이 때려놔서 지금 제 마음 거, 개나, 개급해. 헐레벌떡 뛰어가는 중.
끝.
나이스. 역시 친구 살리려 하면 안 되지, 안 되지.
<laughs> 소음기 쓰, 쓸래?
아, 삐, 삐, 이어받기?
어.
아, no. 나 보정기 두 개.
오케이, 나 상보전기. 나도 내. 씨, 내가 이럴 줄 알았어.
이거 삐,
엠십육 맞는 중. 집 위에서 쏜다. 막루 쪽 집. 탐방, 탐방. 기절.
나 보이지가 않는 중.
음, 넌 너한테 아예 안 보여.
졸라 멀어.
근데 왜 나를 쏴놓고 뒤를 보냐? 얘가 쏜 게 아닌가?
나 졸, 나 졸라 먼데요.
맞는데. 괜찮아? 저게?
친구가 다른 데 있었나?
그 생각으로 푸시하다가 죽는 사람 많이 봤거든?
살았다. 다시 기절.
제발.
끝, 끝, 끝. 아, 맞지?
와, 다시, 다시 돌아간다. 와, 와리가리 지금 몇 번 하는, 몇 번 하는 거야.
아니, 근데 속도가 왜 이렇게 빨라?
아, 개멀어.
여기서 하나 더 있다. 어쩐지. 핑 찍을게. 여기.
아, 나 이번엔 진짜 안 가. 나 진짜 보급 먹을 거야.
네 대. 아이고. 제마야. 나 이, 이, 지금은 약간 조진 느낌.
음.
이거 지금
아이고, 나 지금 힘들어, 이제 진짜.
와리가리 와리가리 와리가리. 나 이거 못 빠지는데?
나 왼쪽 각은 봐줄 수 있어. 내가 볼 수 있는 각.
그냥 와, 일로 지금 뛰는 게 좋을 것 같아, 제마야.
나 뛰면서 보는 중, 뛰면서 보는 중. 헐레벌떡. 나 진짜 나 힘들다. 나 보급 안 먹어. 뛰고 그냥 버려. 퇴. 나 게임도 못하고 계속 뛰어다니는 중.
<laughs> 나 그냥 집으로 뺄게 일단. 빼볼게.
아,
누울 수도 있어 빼다가.
안 넣어, 안 넣어. 걔네 그렇게 잘 쏘는 애 아니야.
자, 엠, 핑 찍을게. 에미사는 요쯤에서 쐈고 일 번 핑. 그리고 한 명은 여기에서 나한테 네 대 맞고 빤스런 쳤습니다. 나 너한테 가는 중. 하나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. 에미사 소음기였고요.
와, 파밍도 하나도 못하고 보급도 못 먹고 아무것도 못해. 와리가리만 했다.
<laughs> 위에 보인다. 막루 쪽 오른쪽에. 멈추면 two tap 해볼게. 왼쪽으로 깎았어. 빤스런.
원히트 해놨다. 하나 왼쪽 더 깎는다.
확인했어. 그거 기절. 처음에 걔만 찾으면 돼.
쟤가 섬에 걘가?
아닌 것 같아.
그런 거 같은데? 맞는 거 같은데요? 그런데? 쟤인데?
야, 앞에, 내 앞에, 내 앞에. 끝, 끝, 끝. 오, 미르스틴. <clears throat> 자, 보급 먹기 쌉. <laughs>
아, 안 가, 안 가. 아, 머리 아파, 저거.
내, 내, <laughs> 내가 먹어다 줄까? 치크 패드 이거 줄게.
아니, 아니, 그냥, 그냥, 그냥 안 갈래.
여기, 여기 떨궜어. 대탄하고. 화났어? 안 보이는 중.
아니, 확인했어.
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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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 위에.
왼쪽 깎는다? 걘 기절이고.
왼쪽 끝.
멀리 있는 애.
아, 찾았다. 돌이네. One hit, two hit. 엎쳤고.
야, 건너야 되네 우리.
나 오오사.
<laughs> 육이사 힘 빠졌어 제발. <laughs>
아, 아무것도 안 하고 왔다 갔다 다닌다니까?
보급 저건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제마야.
아니요.
여기.
아니요, 먹을 수 없습니다. 불가능한 일. 불가능하고.
<laughs> 알았고.
핵이다! 핵이다! 날아간다! 날아가고! 날아가 보급 먹는다!
어디?
핵이다! <laughs> 핵이 보급 먹는다!
와, 도라이.
<laughs> 와, 핵이다! 됐다. 와, 망했다. 봤어요, 방금?
어, 봤어. 일단 건너자. 야, 근데 핵이 삼 도 까고 삼 조까지 먹고 있네. 아, 너무하잖아. 보급은 먹지 말지. 핵이나 쓰지. 보급까지 욕심을 부려. 저 어...
삼독 보이면 일단 무조건 핵이다.
음, 어떻게 잡노 저거? 먹고 이미 날아가지 않았을까? 얘 막 원숭이 짓 하고 있는 거 아니야 나무에서?
저 오토바이 타, 뭐, 탈 것을 탄 상태로만 막 날아다닐 수 있는 건가? 사람이 나는 건 한 번도 못 봤거든?
공중에서 떠다니긴 해. 떠서 막 뛰어다니긴 해. 앞에! 내 앞에! 내 앞에!
아,
똥간! 이 건너편 똥간! 어! 기절 나이스. 아, 핵 잡았다. 씨.
얘인데?
개새끼. 긴지 기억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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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억
나 피가.
끝. 오호!
와, 핵 잡았다! 난 아니, 안 잡았지만.
우후! 야, 얘 삼뚝 또 있어. 먹어. 여기 시체. 뭐야? 연결 고리 너와 나이.
아니, 아까 첫 보급 때 핵, 핵 쓰고 먹은 거 아니야?
그런 거 같아. 올라가서 잡을까 그냥?
응.
애들?
올라가자.
야, 능선 저기 그 다리 건너서 능선 있지? 아, 미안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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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번 핑. 일 번 핑에서 능선 계속 올라가고 있었어. 걔넨 거 같아. 우리한테 그 카구팔 쏘던 애. 아, 버섯거 세 판째 안 풀리는 중. 여기 있을만 하겠다. 돌산 올라간 거 아니면?
아, 나 피일인데 나 또 왜 이렇게 잘 눕냐? 아, 일 대 이구나.
아, 얘 핵이야? 얘는 핵 같은데?
위쪽 보고 있던데.
아니, 나 뭐야? 야, 이거는 아, 핵이구나. 어쩐지.
들룩 하고 죽어.
아, 핵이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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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핵이야. 에에에에 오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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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가 보여 뭐가 보여. 어요요요요요요요요요. 머리에만. 와, 머리 네 발 꼽혔어. 네 발. 이게 핵이 두.
내 쪽을 아예 보고 있었구나.
음.
사운드 들리는 것도 아니었는데. 와.
와.
와, 한 판 핵이 두, 두 팀이나 있다고? 더 있을지도 몰라. 에임 찍고, 찍고 온다, 형한테. <laughs>